네, 광야의 소리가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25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전 10시 4분이 되었네요. 밖은 약간 흐린 상태로 오늘 하루가 계속되고 있으며 이제 우리 앞에는 대속죄일 욤 키푸르가 도착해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의 그 죄 용서하심과 영생 주심의 은혜가 우리 광야에서 함께 동역하는 귀한 남녀 종들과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권의 바바라 자매 남편 되는 그 데이빗이라는 그 사람이 잠깐 감동이 돼요. 다음과 같습니다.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10장 22절 23절입니다. And Moses stretched forth his hand toward heaven. 모세가 하늘 향해서 손을 뻗었고, and there was a deep darkness in all the land of Egypt 3 days. 그럴 때 애굽의 모든 전역에 아홉 번째의 재앙으로서 흑암이 내렸다. 3일간의 흑암이 내렸다. They saw not one another. 서로 서로와 바라볼 수 없었고, neither rose any from his place for 3 days. 일어날 수도 없을 정도로 캄캄한 흑암이었다. But all the children of Israel had light in their dwellings. 그러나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빛이 거하는 고센 땅에 거했다. 이제 그 내용을 가지고 <clears throat> 약간 아마 바바라 자매 같습니다. 이런 감동을 받았네요. Daughter, speak 따라 전달하라. The evil tyranny leader is aspiring to build an army of super soldiers. 이건 우리가 좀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악한 이 독재자 또는 우리는 성경적으로는 요한계시록 13장에 바다에서 나온 적그리스도인데요. 세상에서는 이제 위대한 대통령 내지는 이상한 영웅으로 등장하겠죠. 그 tyrant라는 것은 독재자라는 겁니다. 결국은 이자가 세상에 군인을 만드는데 super soldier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 쉽게 말해서 인간의 DNA를 바꾸게 함으로써 인간을 자기 하수로 완전히 지배하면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런 군대를 만들기 위해서 이 악한 자가 등장하고 있다. The soldier will be part human and part machine. Part machine. 이 군인들은 반은 인간이고 반은 기계가 될 것이다. 결국 이런 것은 제가 언젠가 이 러시아의 푸틴이라는 저자가 이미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말을 누군가 이렇게 감동을 전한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푸틴도 적그리스도인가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사악성과 음흉한 웃음과 그가 등장하면서 그저 러시아를 지배하는 것을 바라보면은 굉장히 사악함이 있는 자고 우크라이나를 전쟁하면서도 지금 건재하며 세상을 향해서 도도하게 올라오는 걸 보아서 상당히 푸틴도 어떤 사람은 아예 요한계시 13장을 무슨 뭐 적그리스도 넷이라고 아예 온라인에서 이 푸틴만 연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 태어나는 날로부터 해서 하늘에 이러한 모든 해달과 별들까지도 연구하면서 100% 적그리스도로 보는 사람이 있었다고 제가 언젠가는 전달했는데 요즘에는 자주 이 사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안 하지만 어쨌든 이 적그리스도는 세상에 알려진 인물이 될 거예요. 그리고 뭐 지금 트럼프나 오바마뿐만 아니라 영국 찰스 3세, 그 다음에 그 아들 그 윌리엄 또는 해리 이런 애들이 있는데요. 아마 늙어서 이런 자들에게 먼저 왕위를 뭐 넘겨준다는 말까지 나왔고, 그렇다면 어느 쪽에서 적그리스도가 나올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곳곳에 이 악이 도사리고 있고, 여기서 말하는 이 바바라 자매의 감동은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홉 번째 재앙에 흑암의 재앙이 내린 것 본문을 가지고 적그리스도인 이 쉽게 말해서 tyrant leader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tyranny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악한 독재자, 뭐 과거에 우리 사악한 히틀러라든가 이런 자들보다 수십 배 악하고 강한 자인데요. 그것이 적그리스도인데 이제가 지금 벌리고 있는 것이 이 사람 군인을 슈퍼 군인으로 만든다. Super soldier. Super라는 그 내용에는 인간의 DNA를 또 역시 바꾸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주사를 맞을지, 무슨 약을 먹을지, 또 중무장한 상태 속에서 전쟁에서 어쨌든 그죠? 싸우게 만드는 도구이기 때문에 참 이 군인이 불행합니다. 그 내용을 얘기하고 있네요. 이런 상태 속에서 교회는 어느 순간에 영적인 치열한 전쟁을 감당하고 우리 예수님 앞에 부름을 받고, 남은 자들은 이 적그리스도의 쉽게 말해서 싸움의 대상이 되어서 전 세계적으로 이자에게 경배하고 하나님이라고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가 순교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그럼으로써 대부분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떠나기 때문에 환란 성도 몇 외에는 대부분이 그죠? 이 적그리스도를 향해서 신이라고 하나님이라고 창세 이후로 어린 양의 생명책 이름이 없는 이 땅에 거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경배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아마도 이러한 군인들을 먼저 자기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슈퍼군인을 만드는데, 그 슈퍼군인에 대한 만드는 것이 마치 흰소를 통해서 인간을 지배하고 하는 원리와 똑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먼저 군대를 먼저 그것을 한 다음에 군대를 시켜서 강제로 쉽게 말해서 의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 흰소를 받게 함으로써 모두가 통제당하고 적그리스도의 뜻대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움직이게 되고, 결국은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교회를 향해서 아마겟돈 적그리스도의 군대로 인류 전체가 징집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참 그래서 적그리스도 언젠가 제가 그 러시아에 지금 저 푸틴이라는 자는 말이죠. 러시아 군인들인가요? 그들에게 뭔가 이 하이브리드 군인을 만들기 위해서 뭔가 일을 하고 있다, 이런 감동을 제가 한번 전한 적이 있습니다만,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악하게 알려진 인물이 몇 명 정치가 중에 있지 않습니까? 의외로 그 중에 하나, 그리고 땅에서 올라오는 거짓 선지자는 물론 종교계에서 올라올 수 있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은 아무래도 그 적그리스도를 우상작업하는 사람을, 그 자를 마치 예수님의 성령, 하나님의 성령을 흉내내는 적그리스도의 거짓 선지자로 보는데요. 꼭 그것이 뭐 종교계에서만 올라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 자를 천주교의 교황이다 그렇게 얘기했고, 또 그게 안 맞으니까 안식교인들은 천주교의 교황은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이미 적그리스도고, 땅에서 나온 짐승이 거짓 선지자인데 미국이라는 국가가 교황을 우상숭배 작업을 한다. 토요일 예배를 하지 말고 일요일을 하라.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어요. 그것은 상당히 위험하면서도 비성경적인 해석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말 적그리스도는 아직 이 땅에 나와 있지만 그가 드러나지 않을 따름이고 데살로니가후서의 말씀대로 막는 자가 있어 옮길 때 휴거가 발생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등장할 것이지 지금은 여러 10명의 최소한의 악한 이자들이 세상을 이렇게 말아먹고 있는데요. 사실 이들은 이미 예수님 당시에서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종교인이 그저 옷을 뒤집어 쓰고 위선을 떨면서 그저 그들이 사실 다 엄밀히 말하면 타락한 네피림 존재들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겉으로 이렇게 멀쩡하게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지만은 축복을 남발하지만 사실은 이미 네피림과 이 넵탈리언들이 이 세상의 역사 속에 깊숙이 들어와서 지배자로 군림하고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하면서 적그리스도가 될 저 존재가 최소한 군인들에게 먼저 슈퍼 군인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하겠습니까? 예, 당연히 유전자 바뀌겠죠. 신소겠죠. 그런 것들은 이미 전쟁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것으로 대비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중국의 시진핑이나 뭐 러시아의 푸틴 이런 사악한 지도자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노스코리아의 저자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악의 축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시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모두는 이제 모두가 의무가 되고 이런 자들에 의해서 곳곳마다 집집마다 그죠? 검열하고 그죠? 색출하고 뭐 이런 작업이 발생하면 상당히 새로운 충격적인 세상이 펼쳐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자는 군인들을 만들 때 반은 인간이요 반은 기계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 He has begun experimenting. 이미 이 사악한 자는 결국은 이건 적그리스도 같아요. 적그리스도는 결국은 이미 이러한 사악한 것들을 이미 실험하고 있다. Keep your eyes open. 항상 눈을 뜨고 이 시대를 깨어있으라. This man believe he is God. 이 자는 자기 자신이 신이라고 믿고 있다. 야, 여기서 나오네요. 결국 이게 적그리스도입니다. 자기 탄생부터 신적인 존재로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아마 이 자가 모르겠습니다. 요번에 유엔총회 뭐 누가 떠오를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어떤 한 인물이 이 휴거가 일어나기 직전에 세상에서 크게 부상할 것은 사실 같은데요. 이 혼란의 바다에서 그래서 요한계시록 13장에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잖아요. 지금 그 직전에 와 있고 교회도 영적인 일단 치열한 싸움을 당해서 처음 익은 열매만 떠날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다가 떠나는 것은 아니죠.
이 자는 자기 자신이 신으로 생각하고 있다. 데살로니가 그죠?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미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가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신이라 하느니라. 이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 그렇다면 이제 이스라엘과 어떤 조약의 문제, 이스라엘 삼성전에 이자가 화려하게 등장함으로 하나님은 없다, 내가 신이다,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가 되면서 이스라엘은 이들을 속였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야곱의 환란이 들어간다면 그 혼란한 와중에 교회가 요한계시 12장 여자가 사내 아이를 낳듯이 그런 상황이 발생되든가 전후에서 얼마든지 이런 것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clears throat> 그자는 자기가 신으로 생각하고 있고 He has fooled a multitude and is known by all. 그는 많은 대중들을 어리석게 유혹하고 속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알려진 자들이다. 자이다. 누굴까요? 영국의 찰스 3세일까요? 푸틴일까요? 오히려 여러분 이러한 전쟁 중에 푸틴이라는 자도 무시 못합니다. 예, 참 그 눈빛 보고 돌아다니는 걸 보면은 정상적인 인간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사탄 마귀가 공중에서 쫓겨 내려와서 자기의 보좌와 권세를 이 두 짐승에게 줄 때, 그때 쉽게 말해 사탄 마귀에게 선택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그 사탄 마귀의 불법의 자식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자들은 이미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고 사탄 마귀의 집요한 어떤 그죠? 양육을 받아서 이미 세상에 등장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성령 안에서 양육해서 이 땅 광야에서 오직 예수님을 섬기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과 똑같은 원리로 악도 세상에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His past tyrant wanting power and control. 이 사악한 자는 과거의 그 독재자들의 그 어떤 그 권력과 그 통제를 그렇게 하고 싶어 한다. 마귀가 준 마음이네요. Wanting to be worshipped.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나님처럼 경배받기를 원한다. 독일 히틀러라든가 뭐 루이 14세라든가 뭐 나폴레옹 뭐 또 여러 가지 존재들이 이 땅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중국의 진시황이라든가 지금의 또 시진핑이, 야, 참 희한합니다. 그자면 사우스코리아 쌈질은 해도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지금 자유롭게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자는 과거에 독재자들의 모든 권력과 지배를 하고 싶어 한다. 스스로 경배받고 싶어 하기까지 한다. Dangerous times are ahead of you. 모든 인류 앞에는 지금 매우 위험한, 매우 심각한 시대에 돌입해 있다. Things are now changing rapidly. 지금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충격적으로 매우 빠르게, 빠르게 changing rapidly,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Do not follow like a sheep to the slaughter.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끌려다니지 마라. 교인들이죠. 교인들이면서 세상복이라는 쥐약을 놓고 사람들을 예수님 만나고 기름 준비 못하게 하면서 돈 놓고 돈 먹는 충격적인, 그러니까 예수 믿었으니 난 이렇게 됐다. 교회 다녔으니 이렇게 됐다. 목사의 기도를 받았으니 이렇게 됐다. 이런 완전한 비성경적인 있을 수 없는 것들로 세상이 속고 말았어요. 이런 와중에 거짓 종교 사건들, 거짓, 그죠? 선지자, 자칭 주의종, 교주들이 많이 나와서 예수님보다 자기 자신을 쳐다보라고 했으니 그 죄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은 나와서 나를 보라고 했나요? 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 어린 양을 보라. 예수님을 믿은 모든 처음 익은 열매들은 나를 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믿으라, 섬기라. 너희들은 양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따르고 있지 않느냐. Call on me for guidance and discernment. 나 예수와 그리스도를, 예호슈아를 부르고 불러라. 내가 너를 지도하고 너에게 discernment, 분별의 그러한 삶을 살게 해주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야지만은 인도함을 받고 성령 인도하심이죠. discernment, 분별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이 세상에 있는 넓은 문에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돌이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It will be necessary to put your technology aside and trust I am. 너희들이 지금 믿고 있는 모든 기술적인 것들을 다 put aside and trust I am. 다 제쳐놓고 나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해야만 한다. 그러니까 이런 뭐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뭐죠? 인간 군인들에게 전쟁에서 안 죽게 한다고 하면서 막 흰소도 통해서 하고 유전자도 변형해서 하고 방독면 마스크에다 거의 그러니까 반은 사람 반은 쉽게 말해 기계로 만드는 것이 적그리스도의 꿈이라면 적그리스도 그걸 지금 하고 있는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중국일까요? 러시아일까요? 모르겠어요. 영국일까요? 어느 순간 그것이 구체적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I will silence man's machines in an effort to allow you to see the truth. 나는 이러한 모든 인간의 기계를 허락함으로써 나는 침묵하고 있고 그런 와중에서 진정한 너희들이 진리를 찾기를 원한다. Prepare now. 지금 준비해라. Soon darkness will cover the earth. 곧 온 인류의 엄청난 어둠과 흑암이 온 지구를 덮게 된다. 그 죄악과 하나님 모르는 악의 모든 것들이 세상에 창궐하게 된다는 거죠. There will be weeping and gnashing of teeth. 그들에게는 결국 그 세상에는 정말로 사람들이 절규하고 이를 가는 충격적인 일들만 있게 될 것이다. 사실 여기까지인데요. 특히 바바라 자매는 요한계시록을 차례대로 이렇게 강의하거나 성경을 저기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느 한 구절을 통해서 감동을 받는데, 제가 전체적인 것을 이렇게 볼 때에 어떤 논리적인 거나 어떤 성경 하나하나를 차례대로 이렇게 가르치는 맛은 없고, 그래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고 세상은 심판으로 가고 있으며, 또 이렇게 작은 부분 하나를 짧게 감동을 전함으로써 적그리스도가 불법의 군대를 만들고 이 자들이 이 군인은 반은 인간이고 반은 기계화된다. 그는 독재자로서 과거의 독재자들을 흠모하고 있으며 자기가 신처럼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자기 군대를 통해서 세상을 지배할 것이고, 결국 이렇게 딱 아주 사탄 마귀가 들어갈 수 있는 악의 바탕이 딱 되니까 사탄 마귀가 그에게 자기 보좌와 권세를 주고 그를 통해서 경배를 받으면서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에 등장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섬기는 모든 사람들을 그죠? 순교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 직전에는 여자가 사리 아이를 낳는 것을 바라보면서 삼키려고 하다가 놓쳤기 때문에 땅에 남는 여자의 후손들을 통해서 싸우려고 바다 모래 가운데 있다는 요한계시록, 그죠? 13장 끝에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모쪼록 2023년 우리 앞에는 가장 소중하고 놀라운 대속죄일 욤키푸르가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인간의 그죠? 제사장과 어떤 인간의 노력과 제사의식이 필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갈보리 골고다에서 모든 제사를 완성하였습니다. 진정한 교회는 예수님 영접한 한 사람 한 사람이며 하나님께서는 2000년이라는 우리 인간의 보기에는 매우 긴 시간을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인류에게 주셨고, 그렇게 2023번 대속죄일 이스라엘 달력으로 7월 10일, 70월 10일 욤키푸르는 우리 앞에 도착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에는 하늘 성소에 들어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을 돕고 있다며 우리가 때를 따라 그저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당과 건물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 종교 사고들의 설교가 꼭 설교가 설법이 된 이 충격적인 세상에서 인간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깨끗한 신부들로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기름 준비하고 예언의 말씀을 통달함으로 이 시절에 예수 다시 오심에 광야의 끝에 첨병이 되어서 꼭 예수님 앞에 칭찬받는 종들로 함께 가족 구원 이루고 부름받는 광야에 동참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이 아침에 잠깐 산책하고 나와서 잠깐 지금 쉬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새벽에 잠깐 캡처했던 바바라 자매의 감동, 출애굽기의 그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 그리고 이 세상은 적그리스도가 적그리스도의 군대를 통해서 반은 사람, 반은 기계화된 군대를 만들고 싶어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는 그죠? 신처럼, 자기가 신처럼 생각하고 있고 신처럼 경배하기를 원한다. 적그리스도네요. 역사 속에서 누군가 한 인물이 브라운관에 떠오르게 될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호흡이 끊어지면 그날 흙으로 돌아갈 인생들을 의지하지 말고 너희는 다 형제요 자매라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광야소리는 직급과 계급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형제와 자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인도하심을 통해서 광야에서 예수께서 어디로 인도하더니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서 각각의 삶의 그 광야가 예수님 맞이하는 복된 장소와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23년 우리는 가장 거룩한 예수님께서 당신의 피로써 우리를 사사 아버지 앞에 드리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그 생명으로 영생을 주신 대속죄일 욤키푸르 안에 들어와 있네요. 오늘 예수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Happy Yom Kippur.